오늘 할 게임은
Night Shift Laundry.
발음 good. 세탁소에 숨겨진 어두운 비밀을 밝혀낼 준비가 되셨나요? 밤은 조용하지 않을 겁니다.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세탁소에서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아, 깜짝이야. <laughs> 아씨, 가보자. <laughs> 아, 미친 게임 아니야. 아우, 멈춰. 하숙집에서 혼자 살고 있는 제 이름은 니나이고 이제 막 세탁 직원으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은 고향에 계시고 저는 이 신도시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어, 깜짝이야. 침대인가? 아, 알람시계. 오늘도 일을 하러 가야겠죠? 집에서 구두를 신고 있나봐요. 계란? 불이 안 켜지는데? 뭔가 먹어야 될 것처럼 생겼는데? 상호작용 뭐 안 뜨네? <laughs> 그냥 점이네? 이제 밥 먹을 수 있는 건가? 아, 뭐야. 달걀이 익을 때까지 기다려야 된대요. 요리 프로세스 완료. 뭐 어떻게 먹는 거죠? 밥이랑?
달걀이 이분하게 익었나요?
이분하게 익었네요. 다 먹었네? 설거지 안 해도 되겠다. 가면 되나? 오늘은 세탁소에서 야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작업을 잘 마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탁소에 왔네요. 차 타고 왔네? 웰컴. 핑크 쪼리 뭐야 이거? 출근했습니다. 뭐부터 하면 되죠? 열쇠. 열쇠를 그냥 이렇게 두네요. 아, 여기가 일하는 곳이야? 헉, 여러분이네요? 체크인 했습니다. 일단 체크인 했어요. 아, 이거 to-do list. 할 일 목록. 더러운 옷 3개를 세탁하세요. 세제 상자도 잊지 말고 가져오세요. 더러운 옷 1개당 세제 상자 1개래요. 세탁기와 건조기는 직원 전용이라고 표시된 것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됐어요. 이제 집에 가도 돼요? 집에 가라는데? 개꿀인데? 더러운 옷 3개를 세탁하라고? 이건가 봐. 더러운 옷이. 세제 챙기고. 세제 상자 이거겠지? 아, Staff only 이거다. TV 왜 이런 게 나오지? 이게 건조기 같은데? 이게 세탁기고. 세탁기가 실행 중입니다. 어렵지 않네? 아, 이것만 하고 집에 가라는 것 같은데? 세탁이 끝났으니 깨끗한 옷을 가져가세요. 수집한 옷을 청소합니다. 건조기가 실행 중입니다. 뭐야, 일이 이게 다야? TV 딴 데로 바꾸면 안 되나? 채널?
건조가 완료되었습니다. 마른 옷을 가져다가 rack에 배치? 아, 여기다가. 아, 세탁물 청소 3분의 1 완료. 하나씩 다 해야 되네, 이렇게? 그래서 세제도 3개 있구만. 쉽네. 아, Missing person? 실종자가 있었나봐. November면 11월이잖아. 꽤 최근이네요. Rack에 배치. 다 했다. 이제 퇴근하면 되나? 아, 그냥 가면 된다고? 그냥 가볼까? 그냥 가지네? 2일차. 뭔가 게임이 단순한데요? 아, 시끄러. 오늘도 똑같은 밥을 먹나? 잘 켜지네. 아니, 이걸 어떻게 찾아요, 개발자님. 개발자님 나와보세요. 뭐야, 발소리 뭐야. 아, 윗집. 아, 층간소음 진짜 심하네. 아, 또 한탕 해야겠네. 위층으로 이사 가야겠네. 아! 뭐야? 쉣. 이 이상 못 가는데요? 끄기, 끄기. 불꽃이 꺼집니다. 밥 먹기. 일단 밥부터 먹어야지. 뭐야, 나가기 무서워. 나 출근해야 되는데. 아, 쉣. 아, 그냥 지나간 사람인가?
아니, 계란에 밥뿐인데 씹는 소리 뭐임? 껍질 먹나?
아, 그런가? 껍질 들어갔네. 오늘은 세탁소에서 일하는 둘째 날입니다. 여자로서 나는 용감해야 한다. 아, 여잔가 봐요. 여잔지도 지금 알았네. 용감해야 한다. 뭐야. 오늘 손님이 좀 많네? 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는데. 어? 점점점. 말을 안 하네? 취하신 것 같은데? 그거 아무거나 막 누르시면 안 돼요. 잘하셔야 돼요. 그거 고장나요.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세탁이 완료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뭐야, 오늘은 손전등도 주네? 달라졌나? To-do list가? 집에 가기 전에 먼저 쓰레기를 버리세요. 이게 추가됐네요. 이거부터 해야 되나? 이거 먼저 하면은, 아, 생기네. 아, 오자마자 찍어야 되는데. 그래야 조금이라도 더 버는데.
아니, 아직도 안 하셨어요? 어, 뭐야. 말을 더 할 수 있었네? 원하는 게 뭐예요? 잠시만 방해하지 말아주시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이, 막, 손 넣으시고 그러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하신 거지? 아, 좀 기다리세요. 아직 1시간이나 남았다고요. 급하시네, 성격이. 뉴스는 못 읽네. 아, 뭐야. 아씨. 아, 개놀랬네, 진짜. 아, 심장 아파. 아, 뭐야. 갑툭튀 미친. 이렇게 놀래키기 있어? 아까 창문에서 봤던 사람이라고? 그런가? 나 스토킹 당하는 거 아니야? 귀신이 아닌 것 같아? 아이, 그 손 넣으시지 말라니까. 누구였지? 이분은 아닌 것 같은데? 다 됐나? 어, 뭐야. 같이 돌아가는 거야? 건종이랑? 오, 빠른데? 완료됐대요. 쓰레기부터 꺼내세요. <laughs> 안 꺼내면 한 대 맞을 것 같네. 아니, <laughs> 씨. 이 고양이, 귀여운 새끼, 새끼 고양이, 귀여운 새끼 고양이. 이거? 쟤 안 가고 있네. 이런, 불이 꺼지면 손전등을 찾아야 해. 손전등 여기 있지롱. 불이 왜 꺼졌을까? 퓨즈가 있나 여기? 여기는 화장실인데? 뭐야, 하트 모양 바가지네요? 불이 왜 꺼졌지? 아까 창문에 그 사람이라고? 뭐야, 다 어디 갔어? 오토바이 두고 어디 갔어? 여기 아닌가? 고양이한테 가야 되나? 아, 안 가지는데? 아, 여기 있네. 아, 켜졌다. 뭐야.
배달의 민족 주문.
<laughs> 아, 그거야? 세탁소 배달의 민족도 되나요? 띵동 했는데 뭐지? 어, 깜짝이야, 뭐야. 언제 있었어? 네?
세탁 좀 도와주세요. 아, 이거 셀프 세탁소인데? 여기는 셀프 세탁소입니다. 도와줘야 되나봐. 아, 그러네. 세제가 4개인 이유가 있었네. 뭐지? 아니, 나한테 세탁 시키고 어디 갔네. 와, 씨. 여기다 해야 되네. 화장실 갔다고? 아, 화장실 갔나? 돈 안 받았는데? 없는데요? 아니, 옷 맡기고 어디 간 거야? 이제 가면 되겠지? 오토바이는 왜 두고 갔을까? 아, 됐다. 3일차. 아, 오늘도 계란 후라이야? 배고프지 않아요. 오늘은 안 배고프대요. 잠깐만. 또 창문 보면 뭐 있는 거 아니야? 깜짝이야. 밖에서 들리는 발소리인 줄? 제 발소리였네요. 어젯밤 사건 이후로 저는 오늘 밤 일하는 것에 대해 불안하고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해야 해요. 그치, 해야지. 돈 벌려면 해야지. 오늘은 비가 오네? 오토바이 가져갔네. 오늘도 바뀌었나 볼까요? 오늘은 첫째 날이랑 똑같은데? 오늘은 손전등 안 주네? 비 오는 날이 더 위험한 거 아니야? 정전은? 체크인부터. 뭐야? 여기 같은데? 헉! 뭐 하는 사람이야? 뭐야? 아, 운동하시는 건가? 제자리 뛰기? 비 오는 날? 어! 아씨, 잘못 나왔어. 에, 뭐야? 뭐였어요? 여기가 어디죠? 뭐야, 갑자기? 여기가 어디야? 이면세계라고? 뭐야? 세탁기 문? 신기한데? 뒤에 누구 따라올 것 같아.
여기 왜 온 걸까? <laughs> 왜 그러세요? 아, 왜 그러세요? 아, 뒤졌다. 나와라. 창문 그 사람이라고? 아, 저렇게 생겼었어? 여기지. 나와봐. 나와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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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잘생겼다고? 이것까지 피하는 것까지 좋았잖아. 어, 뭐야? 어디로 가? 여기 맞아? 와! <laughs> 그 다음, 여기, 여기! 어디? 어. 이것은 이상합니다. 무덤에는 이름이 없습니다. 뭐야? 뭐야, 여기? 아, 쉣, 뭐야, 여기? 어? 저기 사람이 있는데요? 살려주세요! 저 이상한 괴물 쫓아와요. 어? 아빠? 하나뿐인 딸 니나 그리워요. 뭐지? 아빠, 제가 니나예요. 제가 니나라고요. 아빠, 날 못 알아보는 건가? 엄마? 제 아이 니나가 겪은 비극적인 사고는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비극적인 사고? 헉! 설마 나 죽었나? 저 니나 맞아요, 아빠. 아빠 라면에 만두 3개 넣어 드시잖아요. 아, 2개 넣으셨네? 와, 여긴 못 가는데? 어, 뭐야? 어디 갔어? 엄마 아빠 어디 갔어? 다시 나가야 되나? 어! 뭐야? 피가 왜 이렇게 많아? 헉! 미친. 니나. 2024년 10월 27일. 그러면 그 실종자가 난가? 아닌데, 그거 11월이었는데? 아, 쉣. 이거 내 무덤이야, 그럼? 이것까지 피하는 것까지 좋았잖아. 네? 하지마, 그거. 나 그거 싫어해. 하지 말랬다. 4개의 그림을 찾으세요. 찾아서 태워버리라는데? 여기에? 아, 이런 거 하지마. 목소리 2번 나오게 하지마.
지나가도 되겠죠? 오! 아, 뭐야. 뭘 찍으라는 거야? 아, 이쪽이라고요? 감사합니다. 문이 잠겨 있습니다. 키를 찾아서 문을 열라는 것 같은데? 키 막 겨드랑이에 있는 거 아니야? 눈을 왜 그렇게 떠요? 여기 있다는 건가? 아니잖아요. 저기 있다. 너였구나. 아! 열쇠 찾았습니다. 다행이다. 아무도 들어오지 마세요. 뭐지? 아, 이건가? 부모님과 어렸을 때의 순간입니다. 하나 찾았어요. 뭐야, 왜? 아, 저 갈게요. <laughs> 아, 그렇게까지 안 보셔도 돼요. 세 개 더 찾아야 돼. 이번엔 어디야? 어이! 와, 갑자기 개 많아. 아, 심장. 아, 오늘 심장 큰일 났다. 도끼가 있습니다. 쉣. 여기 있다. 처음으로 학교에 간 순간입니다. 추억이다. 근데 니나 죽은 거 아니야? 두 개 더 찾아보세요. 이번엔 여긴가? 아니면 저기 문이 있던 곳인가? 뭐야, 바뀌었어. 아, 아니네? 바뀐 줄? 뭐야, 바뀌었네? 여기 왔던 곳 아니겠지? 여기 있다. 세탁소에서 일할 때의 나입니다. 나 좀 이쁜 듯? 니나 니나 니 고릴라다가 아니었네? 아, 미안해요. 아, 안 이뻐요, 안 이뻐. 취소, 취소. 아, 화나셨어. 그럴 수도 있지. 내 자신이 이쁠 수도 있지. 아, 자기 놀린 줄 알았던 거야? 그 다음 어디야? 왠지 저기 같은데? 저기 왜 저래?
차랑 막 경찰차랑 보이는 것 같은데요? 오, 뭐야. 어떻게 가요? 차 너무 많아요. 멈춰. 어떻게 가? 아! <laughs> 세탁소에서 일하기 직전에 정확한 순간입니다. 쉣. 이미 죽어서 안 죽나봐. 다 찾았죠, 이제? 모든 종이 조각이 불타고 문이 열립니다. 어디 문이야? 열렸다. 뭐야. 난가? 내 찬데? No. 이건 나야. 뭐야. 차 사고네. 가야 되나? 뭐 있는 건데, 여기? 왜 얼굴만 있지? 머리만 있지, 왜? 뭐야. 아까 그 귀신이잖아. 왜요? 코피 나셨나요? 피곤하신가? 잃어버린 손을 찾았는데 무덤에 묻어버릴 것 같아요. 무덤이 어디 있었지? 무덤 아까 거기 무덤? 뭐야, 밖에 있는 거. 와, 씨. 저기 밝은 데가 있긴 하거든요? 저긴가 봐. 삽도 있네. 내 무덤이네. 아, 니나 차 사고 났을 때 팔 잃어버렸다고. 아, 쉣. 파기. 무덤을 성공적으로 파냈습니다. 다시 덮어야지. 묻기. 잘 묻어줘. 됐다. 당신은 무덤에 자신의 손조각을 묻었습니다. 당신은 삶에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항상 독립적인 인물입니다. 당신은 사후세계에서 평화롭게 쉬고 두 세계 사이에 갇히지 않을 것입니다. 뭐야, 엔딩이야? 진엔딩인가? 진정한 결말. <laughs> 그래, 진정한 결말이라는 좋은 말이 있었는데 진엔딩이라고 했었네. 진정한 결말. 아, 다른 거네. 에! 아씨, 다른 거네. 오, 팔 있는 거 봐. 팔을 잃어버렸나봐요, 니나가. 니나가 사고가 나서. <laughs> 알겠어. 사고가 나서 팔을 잃어버렸나봐요. 아닌가 본데? 하지마. 아, 괜히 봤어.
아, 여긴 것 같은데? 아이! 아, 또 놀랬네. 또 놀랬네. <laughs> 또 놀랬네. 어, 혀까지 놀랐네. 근데 이분은 뭐야? 이 사람이랑 사고 났나? 같이? 여기서 팔 죽고 반대로? 웬? 어, 뭐야? 또 다른 세계가 열렸어. 팔을 불에다가? 어, 뭐야? <laughs> 아, 제 팔인데 왜 그러세요? 어. 당신은 자신의 손을 불태웠고 두 영역에 존재하는 악령의 일부가 되어 평화롭게 사후세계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안 좋은 건데? 니나한테 안 좋은 건데? 귀신이 된다는 거겠죠? 당신은 영원히 방황하는 영혼이 될 것입니다. 한이 있는 귀신이 되는 것 같은데? 아, shit. Bad ending. 나쁜 결말. 그래서 귀신이 돼서 세탁소에서 일을 했나? 죽은 줄 모르고 귀신인 채로 세탁소에서 일을 한 것 같은데? 세탁소라고? 아씨. 아, 밖에 있던 사람은 진짜 사람이라서 말이 없었고 세탁소에 들어온 사람들은 다 귀신이라고? 그럴 수 있겠네. 아, 재밌게 했네요. 세탁소에서 재밌게 일했네.